이란 미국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또 걱정을 하고 계시죠. 한번 짧게만 상황을 보겠습니다. 이란 미국의 보복 공격 개시, 작전명 순교자 솔레이마니. 그래서 어, 이란이 지금 쉽게만 말씀드리자면 이란이 그 오전 미군이 주둔한 이라크 아인 아사드 공군기지에 지대지 미사일 수십 발을 발사했습니다. 그래서 공격이 가셈 솔레이마니 이란 쿠드스군 어, 사령관을 숨지게 한 미국을 향한 보복 작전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이 이번에 그 숨진 어, 솔레이마니의 어, 이름을 따서 순교자 솔레이마니로 명명을 했다고 합니다. 작전명이요. 그래서 미군은 이천삼 년에 이라크 침공으로 사담 후세인 정권을 축출했을 때부터 이곳에 주둔해왔으며 최근에는 이곳을 기반으로 어, 이슬람 국가 격퇴전을 펼쳐왔고요. 미군의 무인기 폭격으로 이란군 실세인 솔레이마니 사령관이 목숨을 잃자 미국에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며 보복을 예고해온 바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어, 솔레이마니 이 사진이라고 하는데요.
음,
혹시 지금 그걸로 인해서 제 주위에도 굉장히 그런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 이러다 진짜 전쟁 나는 거 아니냐. 그럼 또 우리나라도 어쨌든 또 영향을 받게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전쟁은 일단은 무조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 전쟁 어떻게든 피해야 되고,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항상 그 평화를 또 외치신 게 전 되게 좋아서, 사실은 어디서 대- 어디서 들었는데 이제 결국에는 그 기, 기성 그 특히나 그 남성들이 전쟁을 좀 이렇게 일으키고 결국엔 젊, 젊은 저희 같은 남성들이 전쟁터에 많이 끌려가서 목숨 잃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황교안 대표 같은 사람들이 전쟁을 결정하고 나서 결국 싸우는 건 저나 희두님 같은 분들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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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저 아직 예비군도 안 끝났는데 너무 슬픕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전쟁은 어떤 일이 있어도 사실 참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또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좀 어- 개인적으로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과 이란 간의 갈등이 어찌됐건 뭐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닌데요. 어, 아무래도 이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핵 개발을 한다라는 의심은 있지만 아직 뭐 확인된 바는 없고요. 어찌됐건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는 과정이고 또 미사일을 뭐 북한으로부터 수입한다 이런 논란이 많으면서 거기 이제 그 아라비아 반도 옆에 호르무즈라는 해협이 있어요.
네, 음,
거기에 지금 우리, 우리로, 우리, 우리에게도 파병 요청도 했고 사실 그동안 우리가 전투병 파병은 거의 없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다 어떤 의료라든지 건설 공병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민간 뭐 지원 사업들, 어, 예를 들면 보통 이 대량의 난민이 발생하기 때문에 난민 뭐 기지를 만들어준다든지 이런 식의 우리가 좀 인도적 지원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이란과 미국 간의 갈등이 격화되면서 이란 또한 이제 옆 나라인 이제 이라크가 무너져 내린다든지 혹은 뭐 리비아가 무너져 내리는 과정들을 보면서 어, 자기들의 이제 어찌됐건 보호를 방어권을 가, 뭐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잘못된 방법들을 지금 선택하고 있죠.
예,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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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핵이나 미사일 같은 소위 비대칭 전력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탱크나 뭐 전투기 같은 대칭 전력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북한과 내통한 것이 아니냐 이런 논란이 있었고요.
예, 음,
사실 이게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면 원래 이 이란과 중국의 커넥션에 미국이 지금 제재를 걸었던 솔레이마니 같은 경우는 소위 중국 내 이란은행의 관리자, 총책임자였다라는 말이 있어요.
예. 음. 네. 음.
이것도 이제 확인된 바는 아니지만 아마 언젠가 언론에서 날 것 같은데요.
예. 음. 네.
그러니까 소위 중국에서 이란의 기름을 사가고 중국으로부터 이란의 위안화를 받아서 그 이란의 위안화를 통해서 어, 북한과 러시아 등과 거래를 하고 있다.
네. 네.
또다시 중국과도 거래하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거래하는 어떤 출처가 사실 솔레이마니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테러리스트를 지목해서 미국이 어 이제 어떻게 공격을 했는데, 근데 문제는 어찌됐건 이 과정이 어 중국의 이 위안화의 세계적 확산을 막기 위해서 미국이 그런 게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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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어찌됐건 세계적 기축통화는 달러이기 때문에 어, 달러를 위협하는 행동에 대해서 미국이 절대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네.
그리고 그런 행동들이 또 위안화에 대한 거래에 대한 품목이 기름이거나 미사일일 경우에 더더욱 더 미국이 용납할 수 없겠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란과 미국과의 갈등이 심한데, 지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미국군 측 이 이란의 반격으로 인한 어 뭐 공격은 아니어서 반격이라 말할 수 없겠죠.
네. 네.
이란의 공격으로 인한 어 사상자가 팔십여 명에 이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사망자도 꽤 되고 지금.
예.
그래서 지금 우리 미국 같은 경우는 구일일 테러 이후에 지금 데프콘 거의 그, 그 비상경계령 이 단계인가요?
예. 예.
우리나라도 지금 그런 엔에스씨 같은 그 안전보장회의가 그 개최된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여기에 대해서 미국은 자국의 군인이거나 사, 아, 자국민이 사상을 했, 발생, 사상자가 발생했을 때 어, 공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사실 그동안 공격을 당할 가능성이 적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소위 우리가 억제력이라고 하는데, 주둔 억제력이라고 하는데, 미군이 예를 들면 동두천에 있으면 북한이 예를 들면 공격해서 내리고, 내려오고 싶어도 동두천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못 내려오는, 뭐 예를 들면 이런, 어, 폭격을 했을 때 동두천에 폭격이 돼서 뭐 미군이 예를 들면 공격받을 가능성이 있으면 미군은 그 전쟁에 자동 참전이거든요.
네. 예, 예. 네. 네. 예. 음. 네, 네, 네. 네.
자국민이 공격받거나 자국의 시설이 공격받았을 경우에는 자동, 자동 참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실 그걸 억제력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지금 이란이 공격을 해서 미군 측 사상자가 꽤 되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어서 아마 미국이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가 네, 정말 걱정이네요.
예, 네. 음. 예, 예. 네. 음. 네. 맞습니다.
어, 어, 없다고 했나요?
미군은 사상자가 없다고 하고 이게 의견이 또 완전 <laughs> 극단적으로 나뉘어갖고 이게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완전히 이 팩트가 좀 밝혀질 것 같은데.
씨엔엔에서? 음. 그러니까 이제 모르겠어요. 미국 씨엔엔인지 미국 데프콘에서 이제 미국 북한 북한 그러니까 미국의 북, 국방부를 데프콘이라고, 아, 그, 데, 아, 뭐죠? 잠시 데프콘이 아니고 잠시 생각 안 나는데.
네네.
아, 네, 아, 아무튼 생각이 안 나는데요.
네네네네.
국방부에서 어쨌든 사상자가 없는 것으로 어, 발표를 하는 게 아마 미국의 외교를 위해서도 뭐 좀 더 나은 선택이진 않을까 해서 생각이 드는데, 네, 참,
네네. 음. 네. 아무튼 참 결국에는 이, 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외교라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또 얽힌 것도 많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또 다 전할 수도 없겠지만 결국에는 아, 펜타곤.
음, 펜타곤이죠. 맞, 맞습니다. 펜타곤입니다.
예, 그 결국에는 이 사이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 집권을 하신 이 시기가 저는 굉장히 진짜 너무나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집권하신 것 같아서 참 정말로 힘든 상황에서도 막 국정운영 오십 퍼센트를 또 넘기고 최근에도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래도 뭐 불행 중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지금 어려운 시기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할 수 있다고 봐요.
네, 맞습니다.
당연히 훨씬 더.
네,
예를 들면 뭐 대통령이 일곱 시간씩 연락도 안 되고 이러면 어떡하겠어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럼 끔찍하죠. 근데 예를 들면 그때처럼 어 예를 들면 뭐 일본이 경제보복 시작했는데 일곱 시간 동안 연락이 안 되거나 이러면 더 끔찍하고요.
아, 예, 맞습니다. 끔찍하죠, 진짜.
그래서 뭐 이란으로부터 우리도 원유를 좀 공급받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인데 미국의 권고로 이란에 이제 어떤 제재가 걸리면서 우리도 거의 이제 이란으로부터 원유 공급받던 걸 중단하기도 했고요.
네, 음,
그래서 아마도 이런 부분들은 조금 우리가 버틸 수 있는 여지는 생겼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네,
어, 아마 이제 우리가 비축량이 석유 비축이 한 일 년 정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 아마 그 전에 이 상황이 좀 더 잘 마무리돼서 어, 최소한 우리 경제에 타격이 없었으면, 정말 경제가 타격을 받으면 특히 이런 기름이나 이런 석유, 소위 석유 자원이라고 하죠.
네, 음, 예, 예,
이 석유 자원은 대부분 다 난로나 보일러, 뭐 혹은 플라스틱 제품 이런 생산에 기여를 하기 때문에 가장 서민들이 가장 타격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특히 또 뭐 예를 들면 트럭 운전사나 이런 분, 운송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또 기름값에 걱정이 많으시기 때문에 아무튼 좀 이런 부분들이 원만하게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음, 예.